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을 그냥 끄려고 하셨다면 오늘만큼은 꼭 멈추지 말고 끝까지 한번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한국인은 같은 나이, 같은 체격의 외국인보다 췌장이 더 작고 기능도 훨씬 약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췌장암은 숫자가 많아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한 번 생기면 되돌리기 어렵고 사망률이 매우 높아서 전문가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 암으로 꼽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다른 아시아 나라보다 췌장암 증가 속도가 빠르고 지금은 미국이나 유럽처럼 흔하게 발견되는 단계까지 올라와 있어서 확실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한국인의 약한 췌장장과 당뇨병 흐름을 연구해온 박사 김도연입니다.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 변화의 시작은 거의 같습니다. 아침 공복 혈당이 예전보다 조금씩 오르고 식후보다 공복이 더 높아지는 날이 생기고 밤에 자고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발끝이 저릿하거나 뜨끔한 느낌이 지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췌장이 지쳐가고 있다는 중요한 경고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아침에 무엇을 마셔야 하는지, 저녁을 어떻게 비워야 하는지, 생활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공복 혈당이 안정되는지 제가 직접 경험하고 효과를 확인했던 방법들만 골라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내일 아침부터 무엇을 바꿔야 할지 분명해지실 거예요. 혹시 방금 말씀드린 내용 중에 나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댓글에 짧게 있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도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부터 드려볼게요. 췌장 기능이 떨어진다는 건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많은 분들이 당뇨라고 하면 인슐린은 잘 나오는데 저항성이 생겨서 혈당이 안 내려가는 경우만 떠올리세요. 그런데 한국인에게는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애초에 췌장이 작고 약해서 인슐린 자체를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는 형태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우리 몸을 하나의 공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췌장은 그 안에서 인슐린이라는 열쇠를 찍어내는 공장입니다. 원래 공장 규모가 서양인보다 작고 기계도 낡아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겨우겨우 돌아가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아무리 일을 시켜도 인슐린 생산량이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조용히, 서서히, 눈에 띄지 않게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느 순간 공복 혈당이 자꾸 오르고 약을 늘려도 잘 안 잡히고 심지어 살까지 빠지기 시작한 뒤에야 이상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 몸은 췌장이 완전히 지쳐 쓰러지기 전에 분명한 경고 신호들을 보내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신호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오늘부터는 정말 췌장과 공복 혈당을 지키는 생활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한국인의 약한 췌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 세 가지부터 볼까요? 첫 번째 신호는 아침 공복 혈당이 자꾸 올라가는 경우입니다. 같은 식단, 같은 약인데도 예전보다 공복 숫자가 조금씩 높아지고 가끔은 식후보다 공복이 더 높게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간이 밤새 혈당을 과하게 풀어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 췌장이 더 이상 여유 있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살은 빠지는데 혈당은 그대로이거나 오히려 올라가는 경우입니다. 밥을 줄이고 반찬을 줄이고 운동까지 열심히 해서 체중은 계속 빠지는데 당화혈색소가 잘 내려오지 않고 발끝이나 손끝이 저릿저릿하거나 타는 듯한 느낌이 생긴다면 이미 췌장과 말초혈관이 동시에 지쳐 있다는 뜻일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신호는 식사만 하면 심하게 졸리고 소화가 더디고 식후 혈당이 오래 내려오지 않는 경우입니다. 특히 저탄수 식단을 오래 하다가 어느 날 조금만 평소보다 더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머리가 멍해지고 두 시간, 세 시간이 지나도 피로가 쭉 이어진다면 소화기와 췌장이 같이 힘들어지고 있는 신호라고 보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이 나에게 해당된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릴 해결책들을 꼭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췌장 기능을 근본적으로 지키고 공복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다행히도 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현장에서 가장 효과가 좋았다고 느낀 방법 세 가지를 효과 순서로 삼 위부터 일 위까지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일 위는 아침 공복에 딱 한 잔만 실천해도 많은 분들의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변했던 방법이라 꼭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공복 혈당과 췌장을 지키는 방법 삼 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 위는 식후 십 분 쪼개 걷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한 번에 한 시간씩 땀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췌장과 공복 혈당만 놓고 보면 이렇게 몰아서 하는 운동보다 훨씬 효과적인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식후에 짧게 나누어서 걷는 겁니다.
밥을 먹고 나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이때 근육이 움직여주면 혈액 속의 포도당을 바로 에너지로 써주기 때문에 췌장 입장에서는 인슐린을 덜 급하게, 덜 무리하면서 만들어도 됩니다. 반대로 식후에 바로 앉거나 눕게 되면 췌장이 혼자서 혈당을 감당해야 해서 찌그러진 공장이 밤낮 없이 풀가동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실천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각각 십 분씩만 걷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집안을 천천히 오가도 좋고 아파트 복도를 왕복해도 좋고 계단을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오르내려도 괜찮습니다.
숨이 약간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는 정도, 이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운동을 잘 안 하시던 분들도 이 식후 십 분 걷기를 꾸준히 하시면 공복 혈당이 서서히 내려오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췌장은 쉬고 싶어하는 장기입니다. 근육들이 조금만 도와줘도 훨씬 덜 지쳐요. 이 위는 저녁 식사 후 최소 세 시간 공복 지키기입니다. 우리 위장에서 소장으로 음식이 내려가는데 평균 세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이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위장이 비워지고 장기들이 본격적으로 쉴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을 보면 어떻습니까? 저녁을 팔 시에 드시고 아홉 시 반에 과일, 십 시에 과자, 십일 시에 우유 한 잔, 이렇게 드시다 보면 위장은 밤새도록 일을 해야 하고 췌장도 인슐린과 소화효소를 동시에 만들어내느라 쉴 틈이 없어집니다. 그 상태로 아침을 맞으면 공복 혈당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저녁을 어느 시간에 드시든 그 이후 최소 세 시간은 물 한 모금 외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 버티는 습관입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힘든 날도 있겠죠. 그럴 때는 양을 줄이는 것이 차선입니다. 이미 저녁을 늦게 먹었다면 과일이나 간식 대신 따뜻한 물 한 잔, 가벼운 국물 정도만 드시고 가능하면 집 안을 십 분만 돌아다니세요. 위장과 췌장이 일을 빨리 끝낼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이 세 시간 공복을 한두 주만 정말 지켜보시면 아침 공복 혈당이 조금씩 내려오고 숙면의 느낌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의 삶을 바꾸어 놓았던 일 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위는 바로 아침 공복에 환기차 한 잔과 간단한 아침입니다. 당뇨가 있거나 공복 혈당이 높은 분들 중에 아침을 아예 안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나는 안 먹으니까 혈당이 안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침을 굶게 되면 몸이 긴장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을 계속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간에 명령을 내려서 저장해둔 당을 혈액으로 풀어내게 만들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도 공복 혈당이 오르는 현상이 생깁니다. 여기에 당 조절약까지 겹치면 어떤 분은 저혈당과 고혈당이 하루에도 몇 번씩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내리기도 합니다. 췌장은 더욱 지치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아침 공복에 두 가지를 권합니다. 첫 번째가 환기차입니다. 환기는 오래전부터 기운을 북돋우고 혈액순환을 돕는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췌장이 위치한 등 가운데 부분의 순환을 도와주고 인슐린을 만들 수 있는 힘을 서서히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끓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 일 리터에 환기 한 줌, 대략 십 그램 정도를 넣고 은근하게 끓여서 색이 우러나면 약불로 조금 더 달여주세요. 연하게 드시고 싶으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조금 진하게 드시고 싶으면 물이 반 정도로 줄어들 때까지 끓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환기차를 아침 공복에 한 잔, 그리고 하루 동안 물 대신 조금씩 나누어 드시면 췌장이 쉬면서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간단한 아침입니다. 복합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같이 넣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잡곡을 섞은 작은 밥에 계란 한 개, 또는 연두부 한 컵, 아니면 고기 조금과 나물, 이런 조합이 좋습니다. 양은 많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아침에 췌장에게 일을 시키되 폭발적으로 무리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복에 환기차로 몸을 깨워주고 간단한 아침으로 부드럽게 혈당을 올려주면 하루 전체 혈당 리듬이 훨씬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경우를 많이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췌장을 살리는 세 가지 방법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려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잘못 실천하면 오히려 독이 돼서 췌장을 더 빨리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모르고 반복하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은 오늘 이후로 꼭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밥은 줄이면서 정제 탄수화물과 간식은 그대로 둔 것입니다. 흰빵, 떡, 과자, 라면, 튀긴 간식들, 이런 음식들은 짧은 시간 안에 혈당을 확 끌어올립니다. 췌장은 갑자기 쏟아져 들어오는 당을 처리하기 위해 인슐린을 폭발적으로 만들어야 하고, 이 상황이 반복되면 공장 기계가 과부하로 타들어가듯이 점점 기능이 떨어집니다. 나는 밥을 반 공기로 줄였는데 왜 혈당이 안 내려갈까 고민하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실제로는 중간중간 이런 음식들을 자주 드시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당을 낮추는 음식 하나를 찾기보다 이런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훨씬 현실적이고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지나친 저탄수화물과 끼니 거르기입니다. 탄수화물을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해서 밥은 거의 안 먹고 고기와 채소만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혈당이 조금 내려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췌장은 점점 일을 안 하게 됩니다. 몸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이 집은 탄수화물을 거의 안 보내네? 그럼 나는 인슐린을 많이 만들 필요가 없겠구나. 그 결과 인슐린 분비 자체가 줄어들고 나중에 조금만 탄수화물을 먹어도 혈당이 잘 처리되지 않는 상황이 옵니다. 특히 아침을 자주 거르고 점심부터 먹는 습관은 이런 흐름을 더 빨리 가져옵니다. 세 번째 실수는 췌장을 하루 종일 일시키는 간식과 야식 패턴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밥만 먹는다면 그 사이사이에 췌장이 쉴 틈이 있습니다. 그런데 밥과 밥 사이에 과자, 빵, 커피 믹스, 과일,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이 계속 들어가면 췌장은 눈 감을 시간이 없습니다.
밤늦게까지 이런 패턴이 이어지면 췌장은 이십사 시간 공장처럼 돌아가게 되죠. 췌장은 쉬게 해줄수록 더 오래, 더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밥과 밥 사이에는 물과 차 위주로 드시고 꼭 간식이 필요하다면 하루 한 번 일정한 시간에만 정해둔 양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내 몸 상태를 조금 점검해 볼까요? 바로 십 초 자가진단법입니다. 다음 항목들 중에서 몇 가지가 나에게 해당되는지 한번 세어보셨으면 합니다. 첫째, 아침 공복 혈당이 예전보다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 둘째, 살은 빠지는데 당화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는다. 셋째, 식사 후 졸림과 피로가 이 시간 이상 오래 간다. 넷째, 밤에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다. 다섯째, 발끝이나 손끝이 자주 저릿하거나 화끈거리는 느낌이 있다.
여섯째, 저녁 아홉 시 이후에도 뭔가를 입에 자주 넣는 편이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췌장과 공복 혈당을 위한 생활 교정이 꽤 시급한 상태라고 보셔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가까운 건강검진센터에서 공복 혈당, 당화 수치, 간 수치 정도는 정기적으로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단계별 계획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주에는 저녁과 공복 시간을 먼저 정리합니다. 저녁 식사 시간을 가능한 한 일정하게 맞추세요. 너무 어렵다면 최소한 요일에 상관없이 일곱 시에서 열곱 시 사이에 드신다고 정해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 세 시간은 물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스스로와 약속을 하세요. 이때 공복 혈당을 작은 달력에 적어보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시간 안에 재시고 평소보다 높거나 낮을 때만 어제 저녁에 무엇을 했는지 간단히 적어보세요. 늦게 잤는지, 야식을 먹었는지, 술을 마셨는지, 고기를 많이 먹었는지. 일주일만 적어도 내 공복 혈당을 괴롭히는 진짜 범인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주에는 아침 공복 루틴을 추가합니다. 아침에 기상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워주시고 환기차를 끓여놓습니다. 환기차가 번거로우면 전날 밤에 미리 끓여서 보온병에 담아두셔도 좋습니다. 공복에 환기차 한 잔을 천천히 드시고 그 뒤에 작은 아침을 드세요. 잡곡을 섞은 밥 반 공기에 계란 한 개 또는 연두부 한 컵 혹은 고기와 나물 위주의 간단한 반찬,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주에는 아침을 먹었을 때와 안 먹었을 때 공복 혈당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함께 기록해 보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주에는 식후 십 분 걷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알람을 맞춰 놓으세요. 밥숟가락을 내려놓고 바로 십 분만 움직이는 겁니다. 집안을 왕복하시든 베란다를 왔다 갔다 하시든 아파트 복도를 천천히 걸으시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겁니다. 몸이 조금 적응되면 십 분은 십오 분으로 늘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주에는 수면과 스트레스 그리고 등 근육을 함께 정리합니다. 췌장은 등 가운데 흉추 칠 번, 팔 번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소에 등이 굽어 있으면 이 부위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요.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어깨를 조금씩 펴주고 폼롤러나 작은 공이 있으시면 등 가운데를 부드럽게 굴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수면은 가능하면 밤 여러 시 전에 누우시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커피나 진한 차는 오후 삼 시 이후에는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기 한 시간 전에는 화면을 끄고 환기차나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면서 몸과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지시면 췌장도 함께 쉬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하루 전체 루틴 예시를 하나 드려볼게요. 참고하시면서 본인 생활에 맞게 조금씩 조정해 보시면 됩니다. 아침 열두 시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잔. 아침 열두 시 십 분 공복 혈당 측정 후 환기차 한 잔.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잡곡 반공기와 계란 또는 연두부로 간단한 아침. 아침 아홉 시 아침 식후 십 분 걷기. 오전 중에는 물 또는 환기차로 수분 보충. 점심 아홉 시 잡곡 오십 퍼센트, 밥과 채소, 단백질 위주의 점심. 점심 식후 십 분 걷기. 오후에는 간식 대신 물과 차 위주, 꼭 필요하면 정해둔 시간에 소량만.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과하지 않은 저녁. 저녁 식후 십 분 걷기. 밤 아홉 시 이후 물 외에는 금식. 밤 아홉 시 가벼운 스트레칭과 등 근육 풀기, 호흡 정리. 밤 여덟 시 취침. 이 루틴을 열흘만 집중해서 해보셔도 몸이 주는 신호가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침에 눈 뜰 때의 느낌, 공복 혈당 숫자, 식후 졸림의 정도, 발끝 감각이 조금씩 달라지는지 꼭 관찰해 보세요. 오늘은 한국인의 약한 췌장을 지키고 공복 혈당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무조건 적게 먹고 무조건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답이 아닙니다. 잘못된 상식대로 아침을 굶고 저탄만 고집하고 밤늦게까지 간식을 드시다 보면 이미 작은 췌장은 더 지치고 간과 소화기와 심장까지 동시에 힘들어집니다. 반대로 저녁 이후 세 시간 공복을 지키고 아침 공복에 환기차 한 잔과 간단한 아침을 챙기고 식후 십 분만 나누어 걷는 생활로 바꾸면 같은 몸이라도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해 보신다면 저는 저녁 식사 후 세 시간 공복 지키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췌장은 숨을 고르고 간은 야근을 줄이고 다음날 공복 혈당은 훨씬 정직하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나 당장 실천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오늘부터 공복 혈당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결심이 앞으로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가족이나 주변 분들께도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영상 공유 한 번으로 그분들의 췌장과 혈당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분들께 이런 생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다음에는 췌장과 함께 꼭 묶어서 관리해야 하는 장 건강과 스트레스 관리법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